싼타페 설명서에는 안 나오는 우회 방법. 삼 열 펼치고 이 열 접어. 크루즈를 한 번 활성화시킨 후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라. 반갑습니다. 싼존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 설명서에는 안 나오는 싼타페 우회 방법. 제가 찾은 방법, 어디서 본 거 쫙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시면 오? 하시는 분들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누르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크루즈를 딱 켜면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내 주변 차량들 이런 형상 그림 같은 게 보이죠? 전 편리상 모찌떡처럼 생겨서 모찌떡이라 할게요. 참, 이건 현대스마트 센스 옵션이 들어가야 기능 제공합니다. 아무튼 이 모찌떡이 있음으로써 사각지대나 내 시야에 갑자기 보이지 않는 차량 등 관찰하기가 참 편한 기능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게 크루즈를 실행해야지만 보이고 일반적인 주행 땐 보이지 않습니다. 크루즈 미사용일 때 평상시 주행 때도 이 모찌떡 보고 싶지 않으셨나요? 싼타페 설명서에는 안 나오는 우회 방법. 크루즈를 한 번 활성화시킨 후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라. 바로 여기 이 버튼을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그럼 크루즈는 정지되고 헤드업의 모찌떡은 계속 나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전방 차량, 측후면 차량 다 나오고요. 국도나 일반 시내 구간에서는 전방 차량 모찌떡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특히 어떨 때 좋냐? 비가 오거나 깜깜한 밤에 사용하면 정말 좋겠죠? 육 인승, 칠 인승 차량만 해당됩니다. 이 열에 앉았을 때 좀 더 편안함을 느끼고 싶다. 그리고 에어컨을 좀 더 시원하게 만끽하고 싶다. 특히 싼타페 이 열 별로 안 시원하다는 분들 많으시죠? 싼타페 설명서에는 안 나오는 우회 방법. 삼 열 펼치고 이 열 접어. 트렁크에 짐이 없다면 삼 열을 펼치고요. 이 열을 접어서 이렇게 다리를 척 올려서 착석해보세요. 더 편하게, 정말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진짜 편합니다. 안 시원한 이 열 에어컨도 삼 열 공조장치로 더 직방으로 에어컨도 맞을 수 있고요. 완전 넓고 시원하게 써보세요. 강추하는 우회 방법입니다. 강추 강추. 운전석을 뒤로 확 제끼면 이만하게 누워지죠? 아, 일 열에서 이렇게 자 보셨어요? 은근 편합니다. 저 같은 경우 고향 내려갈 때 워낙 장거리라서 트렁크에 짐은 많고 휴게소에서 운전석에서 이렇게 하룻밤 자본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옆에 안전벨트 달랑달랑 거려요. 다른 좌석들은 안전벨트 고정 홀더가 있는데 일 열석은 이게 없거든요. 내 몸 그리고 바깥 진동에 의해서 이 클립이 차에 부딪히는 소리가 은근 신경 쓸 정도로 시끄럽습니다.
이렇게 수시로 납니다. 싼타페 설명서에는 안 나오는 우회 방법. 이 클립을 여기 구멍 안에 쏙 넣어라. 거슬리지 않게 조용하게 놓을 수 있을 겁니다. 여기 해지지 않냐고요? 자주 사용하는 경우가 아니니까 쓸 때 상처가 전혀 안 나요. 은근히 이렇게 틈도 벌어져 있습니다. 부드럽게 쏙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주차할 때 옆에 장애물이 있을 때 아무리 잘 본다 해도 바닥에 사각지대 장애물, 연석 등에 긁힐까봐 신경 쓰이지 않으셨나요? 바닥 장애물을 긁혀 이렇게도 될 수 있다는 거. 하... 싼타페 설명서에는 안 나오는 우회 방법. 보고 싶은 바닥 쪽에 깜빡이를 켜라. 후측방 모니터 기능이죠. 주행 중에만 쓰실 텐데 이런 상황에서 깜빡이를 켜주면 연석이나 장애물 등 정말 잘 보입니다. 특히 평행 주차할 때 휠 긁힐까봐 조마조마 하신 분들 있죠. 이 방법으로 해보세요. Surround view 모니터도 이렇게 도움을 주긴 하지만 잘 구분이 안 되게 표현하잖아요. 이게 다 있는 건지 어쩐 건지 이렇게 정말 잘 보입니다. 어두운 곳에서도 양옆 잘 보이니까 참 편합니다. 단 후측방 모니터 옵션 사양이 있어야지만 가능하니까 참고하세요. 기능 하나 찾고 싶은데 이 종이에 이 많은 목차들 일일이 찾으려면 되게 힘들죠? 싼타페 설명서에는 안 나오는 우회 방법. 컴퓨터를 이용해라. 현대 홈페이지 접속, 디지털 고객 지원, 사용 설명서 다운로드, 자료실, 검색에서 싼타페, 내 차에 맞는 엔진을 보고 피디에프 다운로드, 이렇게 다운로드가 됐죠? 그리고 위에 돋보기 모양이 있습니다. 찾고 싶은 기능이나 키워드를 검색하세요. 예를 들어 크루즈에 대해 알고 싶다. 이렇게 노랗게 표시가 됩니다. 엔터를 누르면 크루즈 관련된 것만 쭉 나오니까 이렇게 활용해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귀찮다. 싼존 채널 메인 화면 가면 여기 정말 유용한 설명들이 다 나오니까 영상으로 시청하시는 게 아무래도 가장 좋겠죠? 싼존 채널 메인에서 많은 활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싼존 채널 보는 것도 이 설명서엔 안 나오니까 우회 방법이라 볼 수 있겠네요. 무선 충전도 안 되는 내 폰 어디 저렴이 바꿀 데 없나? 아직도 몰라요? 갤럭시 아이폰 필요할 때 여기 모르면 큰 손해예요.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까지 주는 곳.
아, 비밀 지원금까지 준다는 거기.
네, 맞습니다. 아정당.
어, 하루 만에 왔네? 진짜 빠르다.
혹시 약정 끝난 인터넷, 가전 렌탈도 가만히 두면 최대 칠십팔만 원 손해. 게다가 베테랑 이사로 유명한 아정당, 국내 유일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최대 천만 원까지 보상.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하니 꼭 전화해보세요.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운전하다 피곤해서 이런 비타 음료 같은 거 마시고 여기 컵홀더에 놔두면 달랑달랑 거리기도 하고 꼭 쓰러질 것 같죠? 싼타페 설명서에는 안 나오는 우회 방법! 이 사이로 끼워라. 아마 설계할 때 여기 이런 거 좁은 거 끼우라고 만들었을 건데 은근 모르고 사용 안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여기에다 끼우면 좁은 틈 덕분에 안 흔들립니다. 병이나 슬림한 캔 쓰러질까 불안해하지 말고 여기에 딱 끼워서 편하게 사용하세요. 개인적으로 정말 유용하게 쓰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싼타페 구매하고 구매자 명의의 마이현대 앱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블루 멤버십 포인트가 지급돼 있을 겁니다. 샵에 가도 별 살 것도 없고 대체 어디에 쓸까 고민되시면 지마켓 옥션 많이들 쓰시죠. 전 여기서 스마일캐시로 전환시켜 버립니다. 멤버십 포인트 일 점당 일 원이에요. 이렇게 전환해서 지마켓, 옥션 혹은 일부 신세계 계열사 등에서 현금처럼 쓸 수 있습니다. 단 하루 최대 일만 원, 월 최대 이만 원 한도 적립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셔서 적립하세요. 전 이렇게 해서 열 달째 이만 원씩 계속 송금 중입니다. 아직 이렇게나 점수 남아있네요. 마지막으로 짤막하게 지난 영상에도 한번 공유해드린 우회 방법입니다. 콘솔 하단 아래 불빛, 이거 꺼지지 않아서 야간 운전 시 신경 쓰이는 분들 많죠? 이공이오 싼타페도 이렇게 계속 개선되지 않았더라고요. 싼타페 설명서에는 안 나오는 우회 방법! 이렇게 다 쓴 물티슈 캡을 아래 붙여서 어둡게 할 수 있거든요. 한 번 더 공유해드립니다. 오늘도 유익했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즐거운 싼타페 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